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백 삼 장 춘화의 회복. 해가 서쪽 언덕 뒤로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었다. 촌장이 마지막 길모퉁이를 돌자 태평동 전체가 한눈에 들어왔다. 나귀가 힘찬 울음소리를 내면서 마을을 향해 나아갔다. 촌장은 여행을 빨리 끝내기 위해 나귀의 고삐를 당겨 발걸음을 재촉했다. 잠시 후 촌장은 마을로 접어들어 집 가까이에 이르렀다. 그리고 무슨 큰일이 일어났음을 깨달았다. 아들 찬성의 방 안뜰에 동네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었고 안에서는 울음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촌장은 나귀를 버려둔 채 마당 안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소리쳤다. 도대체 무슨 일이오? 우리 아들은 어디 있소? 무슨 일인지 빨리 말해보시오. 모여있던 사람들은 뒤로 물러설 뿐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촌장은 큰일이 났다 싶어 얼른 방 안으로 들어가 보았다. 춘화가 방바닥에 누워 있었는데 분명히 죽은 듯한 모습이었다. 촌장이 갑작스럽게 뛰어들어가자 잠시 멈췄던 사람들의 울음이 더 크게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몇 분이 흐른 후에 누군가가 촌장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었다. 사람들은 아들 찬성과 며느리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다고 했다. 그러나 왜 싸웠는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듯했다. 싸움이 벌어지자 찬성이 쇠로 된 나, 다리미 막대기를 휘둘러 아내를 죽이고 도망쳤으며 그가 어디로 도망쳤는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말했다. 모여있는 사람들에게서 더 이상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하자 촌장은 문 앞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돌아서서 그들에게 지시했다. 여러분들은 모두 지금 당장 나가서 내 아들을 찾아보시오. 그러고 나서 촌장은 며느리에게 다가가 쓰러지듯 무릎을 꿇고 앉아 축 늘어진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러다가 곧바로 손을 놓더니 얼른 며느리의 심장박동을 확인했다. 참 이상한 일이군. 그가 놀라면서 말했다. 일이 언제 일어났소? 심장이 뛰지 않는데 몸은 따뜻하다니. 촌장은 아내를 바라보면서 물었다. 당신이 이 아이에게 어떠한 조치를 취했소? 아직 숨이 붙어있는 것 같소? 촌장의 아내가 대답했다. 아니요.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보았어요. 의사를 불러 가장 극한 처방도 써보고 대나무 대롱으로 눈과 입과 코에 바람도 불어넣어 봤는걸요. 그렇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며느리는 죽었어요. 죽었다는 말에 사람들 사이에서 또다시 흐느낌이 일기 시작했다. 그러나 촌장은 가망이 없다는 말을 믿지 않았다. 그는 며, 그는 며느리가 소생할 수 있다고 믿었다. 한 촌장의 이런 강인한 면모가 그를 이 마을의 지도자로 만든 것이기도 했다.
촌장은 화덕에서 뜨거운 돌을 가져오라고 시켰다. 그리고 그것을 며느리의 발 위에 올려놓은 뒤에 며느리 몸을 담요로 따뜻하게 감싸고 상처난 얼굴을 차가운 물로 씻기 시작했다. 촌장은 다시 한번 며느리의 가슴에 손을 대고 심장이 뛰는지를 확인해 보았다. 불규칙하고 약한 심장박동이 느껴지는 듯했다. 혹시 자신의 손에서 나오는 맥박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었다. 촌장은 다시금 용기를 내 며느리 얼굴을 흔들면서 춘화를 깨웠다. 얘야, 일어나 보거라. 얘야, 일어나 봐. 문 밖의 울음소리가 멈추었다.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 촌장이 며느리의 생명을 되돌아오게 하는지 지켜보았다. 그때 갑자기 문 쪽에서 소란이 일어났다. 어떤 사람이 뛰어들어오면서 소리쳤다. 순사입니다. 순사예요. 언덕을 넘어서 이리로 달려오고 있어요. 이리로 오고 있다고요. 순식간에 마당에 있던 사람들이 흩어졌다. 이윽고 멀리서 달려오는 군화발 소리가 들려왔다. 마을 사람들은 예전에 법이 얼마나 가혹한지를 경험했다. 그들은 순사가 누구든 잡아갈 수 있으며 그렇게 체포되면 여자든 어린아이든 상관없이 무차별하게 매질을 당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게다가 순사들은 마을에서 일어난 모든 범죄에 대해 마을 전체의 책임을 묻곤 했다. 특히 살인 같은 경우 순사들은 그것을 빌미로 마을의 재력가들을 잡곤 했다. 순사들은 마을의 유지들을 잡아다가 자신들이 요구한 대로 금전적인 욕심을 채워주기 전까지 마을 사람들을 채찍질을 했다. 그래서 촌장집에 모여있던 마을 사람들은 당연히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 촌장 한 씨와 그의 아내 송씨가 남았고 수족이 불편해 서둘러 도망치지 못한 어느 할머니는 아이고 이제 난 죽었네 난 죽었어 하면서 울음을 터뜨렸다. 그리고 문 밖에 또 한 명 촌장의 충성스러운 하인인 박씨가 남아있었다. 박씨가 촌장에게 다가가 말했다. 주인어른, 마님과 함께 이곳을 떠나십시오. 제가 며느님 옆에 있겠습니다. 그러나 촌장은 단호히 말했다. 아니다. 순사들은 나를 잡아가지 못해. 어찌되었든 며느리 목숨은 돌아올 게야. 나는 며느리 곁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저도 떠나지 않겠습니다. 박씨는 이렇게 말하고는 문을 지키고 서 있었다. 이제는 아무런 울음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순사들이 들이닥치더니 미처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을 잡기 시작했다. 푸른 제복을 입은 험상궂은 순사 두 명은 칼을 빼들고 뜰로 들어왔다. 박씨는 마지막까지 충성스럽게 그들이 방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섰지만 결국 그들 손에 쓰러지고 말았다. 한 촌장은 벌떡 일어나 순사들을 향해 소리쳤다. 뒤로 물러서시오. 당신들은 여기 한 발짝도 들어올 수 없소. 나는 이 마을의 촌장 한찬호요. 내게 손대면 다들 책임을 면치 못할 것이오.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한 것뿐이오.
한씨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돌아앉아 다시 춘화의 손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순사들은 멈칫했다. 모든 사람이 그러하듯이 그들도 촌장의 고결한 위엄과 힘을 느끼고 있었다. 또한 순사들은 촌장에게 높은 관직에 있는 친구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잠시 물러나 밖에 있는 순사들과 의논하였다. 마침내 두 사람만 남아서 지키기로 결정했고 나머지 순사들은 용의자들을 잡아 경찰서로 넘기고 한찬호에 대해서 별도의 지시를 받기 위해 서둘러 돌아갔다. 한 촌장은 며느리를 깨우기 위해서 더욱 힘을 쏟았다. 이런 노력 덕분인지 이윽고 춘하의 입술에서 나지막한 신음소리가 흘러나왔다. 살았다. 촌장은 크게 외쳤다. 그러고는 얼른 후춧가루를 한 움큼 가져다가 며느리의 코 속에 털어놓고서 힘껏 바람을 불어넣었다. 그러자 그녀의 몸 전체가 가볍게 떨리더니 얼굴에 핏기가 돌아오면서 콜록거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재채기를 하더니 마치 당황한 어린아이처럼 눈을 크게 뜨고서 물었다. 아버님, 무슨 일인가요? 춘화가 일어나려고 애쓰자 촌장이 이를 말렸다. 아니다, 춘화야. 그냥 누워있거라. 너는 머리를 다쳤단다. 자, 지금은 좀 자거라. 내일 아침이면 괜찮을 게다. 춘화는 열 개의 미소를 짓고는 촌장이 하라는 대로 누워 곧바로 잠이 들었다. 그녀의 숨결이 자연스러워졌다. 한 촌장은 며느리의 손을 계속 붙잡고 있었다. 잠시 후 한 촌장은 자고 있는 며느리가 깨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일어나 안방으로 들어가 금고를 열었다. 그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었다. 그는 정원을 지나 문 앞을 지키고 있는 두 순사에게 다가가 은전 다섯 냥씩을 주면서 말했다. 며느리가 의식을 찾았소. 자, 보시오. 더 이상 문제는 없을 것이오. 그리고 이것은 임관식 경찰서장에게 드린 선물이오. 서장에게 내 안부를 전하고 용의자로 잡은 사람들을 풀어줬으면 한다고 말해주시오. 사장 타향살이. 찬성은 잠에서 깨어났다. 몸과 무리가, 머리가 쑤셨다. 그는 한동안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도통 알 수가 없었다. 이 이상한 방은 어디며 자기가 어떻게 여기 왔는지, 부엌에서 일하는 할머니 또 누구인지 도무지 생각나질 않았다. 그러다가 점점 기억이 어렴풋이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어둠 속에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기나긴 길을 걷다가 넘어진 것이 생각났다. 그런데 왜 여기에 와 있는가? 그때 절벽 바로 옆에서 들었던 목소리가 떠올랐다. 등불을 들고 있던 세 사람이 그의 귀에 대고 소리치는 것처럼 그 여자가 죽었대. 순서가 곧 이리로 온다네 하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이제 찬성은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었다. 춘화와 싸우다가 춘화가 저항하자 자신이 다리 미용 쇠 막대기로 그녀를 때린 것. 그리고 춘화가 바로 자신의 발 아래 쓰러져서 붉은 피를 철철 흘리던 것들이 그의 뇌리에 줄줄이 떠올랐다. 그의 앞이마에 식은땀이 송글송글 맺혔다. 왜 여기서 지체하고 있는가? 순서가 언제 들이닥쳐 그를 잡아갈지 알 수 없었다.
찬성은 자기가 가진 것들을 모두 꺼내보았다. 그러고는 일어나 방값을 지불하고 곧 큰 길로 나, 나가 다시 걷기 시작했다. 북쪽으로 계속 걸어가 해가 지기 전 북강을 건넜다. 주머니에 남아있는 돈의 절반을 뱃삭으로 지불하였다. 그날 밤엔 무천대에 있는 여인숙에서 잠을 잤다. 처음에 그는 멀리서 이 도시를 바라보면서 마을에 불이 났다고 생각했다. 마을이 있는 언덕 옆에서 대낮같이 밝은 빛이 활활 타올랐기 때문이다. 그러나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면서 그는 그것이 언덕 맞은편에 있는 큰 용광로에서 나오는 빛이라는 것을 알았다. 용광로 뒤에선 스무 명의 남자들이 번갈아가면서 널빤지 위로 뛰어올라 내리누르기를 반복하고 있었다. 그들은 그렇게 풀무질을 계속하면서 노래를 불렀다. 널빤지가 삐그거덕거리면서 공기를 불어넣을 때마다 용광로의 불길이 육 미터나 치솟았다. 그 아래는 숯검정으로 범벅이 된 남자들이 흙으로 된 거푸집과 용광로 사이를 비틀거리면서 오갔다. 뜨겁게 녹은 쇳물을 그릇에 담아 거푸집에 부어넣는 기술이 놀라웠다. 그 모양에 따라 쇠 주전자들이 멋지게 만들어지고 있었다. 찬성은 한쪽 구석에 서서 쇠 주전자 만든 사람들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그는 이런 광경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그는 활활 타오르는 불꽃과 백열을 내면서 분출한 쇳물에 매혹되었다. 찬성은 불꽃을 바라보면서 잠시나마 근심을 잊을 수 있었다. 이상하게도 그는 불꽃 속에서 평안함을 느꼈다. 그 후에 찾은 여인숙도 매우 시끄럽고 법석거렸지만 그는 편안함을 느꼈다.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 더욱이 쌀밥도 먹을 수 있고 잠도 잘 수 있는 여수, 장소를 찾은 것이 기쁘기만 했다. 여인숙은 아침 해가 떠오르기 한참 전부터 떠들썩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찬성은 몸이 너무나 쑤시고 굳어져서 일어나기가 힘들었다. 그는 잠시 누워서 길을 떠나려고 채비한 사람들을 바라보았다. 그들은 아직 어두운 바깥에서 말들에게 먹이를 주고 있었다. 이윽고 여인숙 주인이 아침 식사가 준비되었다고 알렸다. 찬성은 일어나 바깥마당에서 간단히 세수를 했다. 그리고 맛있게 아침 식사를 했다. 마침 그의 주머니에는 아침 식사 값을 지불할 만한 돈이 남아 있었다. 그 다음 목적지를 어디로 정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살면서 깨닫게 된 신기한 것들 중 하나는 인간이 변화하는 환경에 신속하게 적응한다는 것이다. 어느새 찬성은 무천대에서 평안하게 앉아 아침밥을 먹을 수 있게 되었다. 공포에 질려 태평동에서 도망쳐 나온 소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지난밤에 두려움의 짐을 벗어버린 것 같았다. 혹시 용광로에서 솟아오르는 불길의 힘 때문이었을까? 아무튼 분명한 것은 그가 빈 주머니와 이전보다 가벼워진 마음으로 다시금 길을 걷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용광로의 널빤지를 밟는 사람들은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분명히 어제와는 다른 사람들이었지만 같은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얼굴이 검어진 일꾼들은 여전히 허둥대면서 뜨거운 샘물을 가지고 용광로와 거푸집 사이를 오가고 있었다. 사람들이 널빤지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부른 노래에 맞추어 용광로의 입구에서 불꽃이 솟아올랐다. 그러나 지난밤에 본 생생한 모습은 없었다. 이른 아침에 햇살에 용광로의 불꽃이 시들었고 시야에 들어온 초록 색조가 신비한 모습으로 비추어졌다. 찬석이 집에서 도망쳐 나올 때는 아무런 계획도 없었다. 그저 북쪽으로 나아가 가능한 태평동에서 멀어지려는 생각뿐이었다. 그러나 이제 그의 마음의 목표가 생겨났다. 여러 해 전에 덕천에서 오신 선생님이 쌀과 보리 대신에 옥수수와 귀리를 심는 높은 산 위에 땅과 호랑이가 사는 울창한 소나무 산, 짚이나 기와 대신에 나무로 지붕을 만들어 얹은 고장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던 것이 기억났다. 찬성은 연숙에서 덕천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물었다. 연숙 주인은 덕천으로 가는 길목인 아릴령이라는 먼 산을 가리키면서 말했다. 개천 지역으로 가는 큰 길을 따라가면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산을 넘어가는 지름길을 따라가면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찬성은 지혜롭게 큰 길을 택하여 출발했다. 발이 온통 쑤시고 저렸지만 견딜 수 있는 한 빨리 걸었다. 아침부터 따라가던 강이 점점 개울처럼 작은 물줄기가 될 때까지 걷고 또 걸었다. 그 강을 지나고 또 지나도 길은 끊임없이 이어져 있었다.